한국에서 썼던 금액이, 동남아에서 세 달 동안 쓴 금액이, 유럽에서 다섯 달 동안 있었던 금액이 총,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여행을 하면서 지금까지 얼마를 썼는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여행을 떠난 지는 한 구 개월 정도가 되었고요. 계산은 조금 구분하기 쉽게 팔 개월 차까지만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동남아에서 삼 개월, 그리고 유럽에서 총 오 개월, 그래서 한 팔 개월 정도 팔 개월 정도의 기록을 남겨보면서 제가 얼마 정도를 사용을 했는지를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비용을 추산하는 데에 있어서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한국에서 여행 유튜버를 준비를 하면서 샀던 장비들 비용도 있잖아요. 그 비용까지 세세하게 다 더해서 한번 다 같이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여행 전에 제일 먼저 구입한 거는 바로 카메라였어요. 카메라에 대한 고민을 조금 했었거든요. 보통 여행 유튜버 분들 하시면 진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고프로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고프로를 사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무빙에 있어서 약간 좀 어지럽다? 약간 좀 정신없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가지고 짐벌 카메라를 알아보다가 제가 결정을 했던 게 오즈모 포켓이었거든요. 물론 장단점은 있겠지만 간단하게 조금 짚고 넘어가자면 고프로는 아무래도 액션캠용으로 나왔다 보니까 되게 튼튼해요, 얘가. 그래서 약간 어디 뭐 떨어뜨리고 수중 촬영하고 이런 데 굉장히 강한 반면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오즈모 포켓은 짐벌 카메라다 보니까 되게 개인적으로는 화면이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보이는 감이 있어서 아무튼 고민을 좀 하다가 결국은 오즈모 포켓으로 결정을 했고요. 지금까지 <laughs> 고장 없이 잘 쓰고 있긴 해요. 근데 제가 여행 유튜버를 하면서 필요한 장비들은 다 당근마켓에서 샀거든요. 새 거가 아니고 중고인데 오즈모 포켓 투가 크리에이터 콤보 새 거 가격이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중고로 샀기 때문에 네, 중고나라에서 사십팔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어, 근데 상태도 굉장히 좋고 지금까지 큰 불편함 없이 쓰고 있어가지고 네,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편집을 해야 되니까 어, 사실은 제 노트북도 사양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무거운 거 드는 걸 진짜 싫어해요. 게이밍용 노트북인데 그게 단점이 너무 무거워요. 저는 오히려 그냥 자취할 때 데스크탑 용도로 썼고 도저히 제가 여행하면서 편집용으로 들고 다닐 엄두가 안 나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저는 편집 앱을 사용하기 때문에 네, 아이패드를 구입했습니다. 바로 이 패드고요. 이 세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용량이 일 테라짜리 가장 큰 걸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 역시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구매를 했고요. 살 때 굉장히 거의 새 거 같았어요. 흠집 같은 것도 없고. 이 아이패드는 중고로 칠십팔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패드랑 연동해서 쓸 키보드 역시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삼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카메라 녹화할 때 필요한 에스디카드 육십사 기가짜리 두 장, 이거는 새 걸로 샀어요. <laughs> 이만 원.
그리고 명함, 제가 여행 떠나면서 제가 만난 사람들에게 저를 소개하는 용도로 명함을 제가 따로 발급을 받았었는데 명함이 만 팔천 원 정도? 그리고 보험, 여행자 보험. 제가 사실은 여행할 때 보험을 꼭 들고 다니는 타입은 아니에요. 병원을 자주 가는 체질도 아니고, 제가 작년 사월 달에 여행을 떠날 때만 해도 국시에 여행자 보험이 필수인 그런 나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보험을 들어야 됐고요. 저는 이거 보험도 그냥 여러 군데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데로 들었어요. 캐럿 맞나? 캐럿 여행자 보험으로 들었고요. 일 년짜리 여행자 보험이 지금 십구만 사천오백구십 원. 가방은 제가 여행용 가방이 없어가지고 이거 역시 당근마켓에서 사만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동남아에서 한 바퀴 막 바닥에도 구르고 비행기 타면서 막 이리저리 막 손 타고 했을 텐데 아직까지 아주 튼튼하고 저의 짐을 잘 옮겨주고 있습니다. 용도에 충실한 아주 튼튼한 가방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여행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던 장비들 금액이고, 그 다음에는 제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한국에서 구입한 비행기는 총 두 편이었어요. 하나는 인천에서 하노이 가는 비행기, 요게 십일만 칠천사백 원, 그리고 태국 방콕에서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 이게 이십삼만 칠천칠백사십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항공기 두 편을 가지고 저는 이제 여행을 출발을 했고요. 어, 여행 가는 당일날 들었던 금액은 출국하기 전날 코로나 검사, 그때만 해도 출국할 때 음성 결과지가 필수였기 때문에 코로나 검사 받았던 비용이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제가 진짜 와 출국 한 삼 일 전날부터 진짜 너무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진짜 비행기 출발 한 다섯 시간 전까지 자취방 정리를 하다가 방법이 없어가지고 새벽에 택시를 타고 서울에서 <laughs> 인천까지 이동을 했는데 이때 이거 택시비가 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공항에서 비상금으로 이백 달러를 환전을 했습니다. 요 이백 달러 환전했던 비용이 이십사만 이천 원. 그래서
장비들 아이패드, 카메라, 에스디카드, 명함, 보험, 가방, 키보드, 코로나 검사 비용, 택시 비용, 환전 비용, 비행기표 두 개.
요게 총 이백이십칠만 삼천 원. 그래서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한국에서 썼던 금액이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쓴 금액은 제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게, 일단은 항상 제가 금액을 쓸 때마다 제가 뭐 메모장에다가 어떤 항목 얼마를 썼는지를 항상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한국에서 환전해간 이백 달러 말고 다른 돈들은 다 제가 현지에서 에이티엠으로 출금하거나 카드에서 사용한 기록이기 때문에 카드 기록을 대조해서 알아낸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남아에서 세 달 총 있었을 때 베트남에서 이 주 동안 사십사만 구천 원, 캄보디아랑 라오스 삼 주 동안 총 육십팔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태국에서는 칠 주 동안 총 사용한 금액이 구십이만 육천오백 원이고요. 살아남기 위해서 필수로 사용해야 됐던 의식주 비용 빼고 제가 따로 썼던 거 액티비티 비용이라고 칭할게요. 이 액티비티 비용은 앙코르와트 투어 비용 십 불, 입장료 삼십오 불.
그래서 총 육만 원 정도? 그리고 태국에서 처음으로 했던 오픈워터 자격증 코스, 그게 삼십일만 원 정도 했어요. 그래서 총 삼십칠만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이거를 제가 사용했던 금액에서 빼면은 의식주를 위해서 필수로 사용이 되었던 금액은 백육십이만 오천칠백 원 정도. 이거를 세 달로 나누면 한 달에 오십오만 원 정도가 생활비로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동남아다 보니까 확실히 저렴하기도 하고, 라오스에서 친구를 만나가지고 비엔티안 친구 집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었고, 그래서 조금 아낄 수 있었던 점. 아무튼 그 다음에 제가 태국 방콕에서 영국 런던으로 이제 비행기를 타고 넘어가게 되는데, 와, 영국 도착하고 나서 진짜 물가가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laughs> 와, 한 달에 육십만 원만 있으면 살 수 있는 동남아에서 살다가 영국 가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영국 도착하고 둘째 날이었나? 친구랑 같이 아침을 먹으러 나갔는데 샌드위치 두 개, 과일 주스 두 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사만 얼마가 나온 거예요. 그때 제가 진짜 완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영국 물가가 이렇구나. <laughs> 영국에서는 총 이 주 정도 있는데 친구 집에 있으면서 밥도 해먹고 이랬는데도 육십오만 팔천 원을 썼어요. 이 주 동안. 진짜 말이 안 되는 물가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간 곳이 프랑스, 벨기에, 독일 삼 주 동안 백구십만 원 썼습니다. 와. 여기서 사십오만 원은 그 다음 달에 있는 워크캠프에 참가하는 비용이긴 한데, 이거 사십오만 원이랑 뺀다고 해도 백만 원은 넘게 쓴 거잖아요. 삼 주 동안에. 그리고 제가 프랑스의 라로셀에 있을 때 친구 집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었거든요. 그것도 제가 나름 숙박 비용을 세이브한 건데도 불구하고 네, 금액이 꽤나 비쌉니다. 그 다음에 구월 초에 독일이랑 동유럽 여행하는데 독일이랑 동유럽 합쳐가지고 칠십육만 천 원 썼네요. 한 달 동안. 이 주 정도는 워크캠프 하면서 세이브할 수 있었고, 워크캠프가 이 주 동안 숙식 제공을 해주는데 대신 제가 내야 되는 금액이 사십오만 원이었어요. 사실은 제가 또 거기 가서 노동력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여행 비용을 아끼기 위한 수단으로 보기에는 그만한 메리트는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내가 봉사활동을 하러 갔다 이렇게 조금 의미 부여를 하면 그나마 좀 쓰린 속을 달랠 수 있는 느낌이긴 한데, 제가 거기서 만난 친구들 중에서 공짜로 온 친구도 있었고 제가 제일 많은 비용을 낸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가 그렇게 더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워크캠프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독일에 있는 워크캠프를 참여하고 싶으면 구글에서 독일에 있는 워크캠프 지사를 검색을 해서 알아보면은 한국 지사를 통해서 가는 거랑 금액이 다르거든요. 어디서 신청하냐에 따라서 비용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랬고, 그래서 총 결산을 내보면 영국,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벨기에 요 나라들 이 개월 동안 지내면서 총 삼백삼십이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와, 이 개월 동안.
여기서 액티비티 비용을 제외하면 어, 영국에서 뮤지컬을 총 두 편을 봤어요. 그게 칠만 원? 프랑스에서는 솔직히 막 갈만한 곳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런 데에다 돈을 못 쓰겠더라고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이 돈의 값어치가 아깝지 않을 정도의 경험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투자를 하겠는데 크게 이렇게 가고 싶은 욕심이 안 났고요. 프랑스에서 유일하게 썼던 입장료는 개선문이었어요. 개선문. <laughs> 그 위에 올라가서 그 전망 보는 거. 그게 유일하게 쓴 금액이었고, 독일 베를린에서 클럽 갔던 거. 그래서 이것저것 다 짜잘하게 더해보면은 액티비티 비용으로 한 십오만 원 정도를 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제해도 한 달에 생활비로 사용이 되었던 금액이 백육십만 원 정도. 와, 근데 제가 벨기에 브뤼셀에 갔는데 진짜 무슨 닭장만한 호스텔에 숙박비가 막 삼만 원, 사만 원 이러는 거예요. 그때 너무 현타가 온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카우치 서핑을 시작을 했거든요. 이제 카우치 서핑이라고 하면은 couch는 소파고 서핑은 이제 주로 바다에서 파도 타기 하는 거를 말하는 거잖아요. 소파를 파도 타기 하듯이 이렇게 옮겨 다니는 거를 이제 말을 하는 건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그 지역에 사는 누군가가 이곳에 놀러 온 여행자들을 초대를 해서 무료로 숙식을 제공해 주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근데 호스트들한테 이제 나 좀 재워줘 이렇게 신청을 하는 거를 시작을 했는데, 간혹 가다가 직접 밥을 해주고 밥을 사주고 이런 호스트들도 있어가지고 덕분에 이제 비용을 많이 세이브 했는데, 세이브 했는데도 지금 한 달에 한 백육십만 원 정도가 더 들었다고 나오네요. 네, <laughs> 너무 비싸요. 그래서 시월 초에 이제 동유럽에 입성을 하는데요. 시월 한 달 동안 총 쓴 금액은 칠십구만 천 원, 네, 팔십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고, 그다음에 십일월 달에는 총 칠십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이제 터키에 들어가거든요. 터키에서 삼 주 동안은 총 오십삼만 칠천오백 원.
체코, 폴란드, 헝가리, 슬로바키아, 오스트리아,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세르비아, 불가리아, 루마니아, 터키.
십일 개국을 여행하면서 삼 개월 동안 쓴 금액이 이백만 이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여기서 제가 쓴 액티비티 비용은 헝가리 맥주 스파가 육만 원 정도, 슬로베니아 동굴 투어가 사만 원 정도, 그리고 페티에에서 했던 패러글라이딩이 십오만 원 정도, 그래서 총 이십오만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요거를 제하고 난 다음에 의식주에 들었던 필수 생활비는 달로 나누면은 한 육십만 원 정도. 네. <laughs> 갭이 상당히 크죠? 일단은 제가 카우치 서핑을 이후로도 쭉 계속 썼어요. 그래서 세 도시 빼고는 다 호스트 집에서 있었어요. 그래서 크게 세이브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결산을 해보면요. 동남아에서 세 달 동안 쓴 금액이 총 이백만 오만 오천칠백 원, 그리고 유럽에서 다섯 달 동안 있었던 금액이 총 오백만 삼십사만 칠천오백 원. 그래서 여덟 달 동안 썼던 총 금액이 칠백만 사십만 삼천이백 원이고요. 이거를 제가 여행 전에 투자했던 비용들, 장비를 샀던 금액들 다 더해서 총 합산을 해보면 구백육십칠만 육천 원 정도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팔 개월 동안 여행을 하면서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여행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카우치 서핑의 공이 정말 지대했고요. 카우치 서핑에 관한 영상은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찍어볼까 해요. 제가 또 나름의 팁도 있고 후기도 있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여행 유튜브를 꿈꾸시는 분들 혹은 이제 해외여행, 세계여행을 앞서서 여행 경비를 짜는 데 있어서 좀 참고가 될까 싶어가지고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생활비를 예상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세르비아, 불가리아, 루마니아, 터키 이 나라들은요, 한 달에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체코, 폴란드, 슬로바키아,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헝가리 이 나라들은 한 달에 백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영국, 프랑스, 독일, 벨기에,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이 나라들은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를 어, 최소 미니멈 생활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기준은 저처럼 여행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냥 그곳에 도착해서 현지인들의 삶을 이렇게 체험하는 느낌으로 여행을 하는 여행객의 느낌보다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는 그런 여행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최소한으로 드는 미니멈 금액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이 금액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겠지만 여행을 떠나기 전에 뭔가 좀 기준이 필요하다 싶을 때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로스타 그게 뭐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고는 하는데 그때그때 저는 플릭스버스를 탔던 게 더 저렴했.
아무튼 여기까지 제가 중간 점검 한번 해봤습니다. 팔 개월치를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정리를 해보고 나니까 생각보다 나 되게 많이 아꼈네 <laughs> 싶은 생각이 들어서 좀 뿌듯한 것도 있고요. 앞으로 남은 여행지들이 이제 유럽만큼 물가가 비싼 곳들은 이제 거의 없어가지고 그래도 마음이 조금 놓입니다. 아무튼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거나 저를 응원해주고 싶으시다면 좋아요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